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f0 값을 구하래. 자, f0 값 구하기 위해서 x에 0 대입하면 f의 0은 요 앞에 여기에서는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오고 더하기 0에서 0까지 적분한 놈 다 0으로 날라가고 요 놈만 남어. 자, 요 놈 쓸 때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여기 t를 x로 바꿔서 쓰면 2x f2'x dx 이렇게 쓸 수가 있어. F0 값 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계 도함수를 구해내야겠네. 자, 그래서 이 식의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미분할 때 주의사항은 이 부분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흔하게 나오는 얘기지만 요거 x의 integral 0에서 x까지 f2't의 dt 되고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x까지 t의 f2' t의 dt 요 식이 돼서 여기에서 x에 관한 곱으로 나오는 함수 곱의 미분이 나오는 거 조심해서 미분하면 우리가 f2'x를 구할 수가 있어. 요 f2'x 구하면은 요놈 마이너스 2배의 2의 x제곱되고 그 남는 게 sin x 플러스 3배의 코사인 x, 요놈이 f2'x가 돼. 자, 그런데 문제에서 2의 x제곱을 양변에 곱해주면 여기 2의 x제곱 이렇게 곱하면 여기가 2x가 돼. 자, 그래서 여기 적분하는 요 함수에다가 요 놈을 대입할 거야. 자, 요 놈 대입하면 이렇게 없애고 요거 들어가면 되지. 요거 들어가려면 마이너스 2가 앞으로 빠지면 되겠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빼내고 남는 게 뒤에 마이너스 2 빼냈으니까 요 놈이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적분하는 문제로 바뀐다 라는 거야. 요렇게. 자, 나머지 필요 없는 거 다 없앨게. 자, 요 놈으로 바꿔놨고, 그리고 나서 우리 요 적분할 때 잘 보면은 요 a라는 놈을 뭘로 놓을 거냐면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e의 2x sin x dx 요놈 a라 놓고, 그리고 뒤에 있는 b란 놈을 뭘로 잡을 거냐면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e의 2x 코사인 x dx 이렇게 a, b로 이렇게 치환해 놓을 거야. 자, 그러면은 결국 요식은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배에, 자, 요놈 적분한 게 a고 요렇게 적분하면 3b가 되니까 여기에 a 더하기 3b, 아, 요놈 계산하는 게 결국 f0 값을 구하는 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a 값, b 값을 찾아내면 f0 값을 구하게 돼. 근데 요 a란 놈 잘 보면은 두 번 부분 적분할 때 자기 자신이 빠져나와. 자, 먼저 한 번 적분하면 요거 마이너스 e의 2x의 코사인 x 되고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되고, 이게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코사인이 생기니까 플러스가 되고, 요거 미분하면 두 배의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e의 2x의 코사인 x dx 요 놈이 남어. 자, 요 앞에 있는 거 2분의 파이 대입하면 0이고 0 대입하면 1 나오니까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1 되고 더하기 요거 두 배의, 자, 요거 부분 적분 또 해야 돼. 그러면 2x의 sin 2의 2x의 sin x 요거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되고, 빼기 요거 미분했을 때 2가 나오니까 두 배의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여기가 e의 2x의 sin x dx 요 놈이 남어. 그래서 2를 안으로 요거 곱해주자. 요거 요렇게 걸어치려고 했는데 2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요 괄호 없애고 2를 집어넣으면 요 놈이 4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놈 4가 되고, 모습 잘 보면은 요 놈이 뭐나 보니까 a야, a. 우리 좀 전에 구했던 a를 요 놈 놓고 적분한 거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4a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뭐가 되냐면 5a가 되겠지? 여기 5a 되고 더하기 5a 값은 1 플러스 2배에 2분의 파이 대입하면 2의 파이 제곱이 남는 모습이 돼. 자, 그래서 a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a 자리에다가 양변 5로 나누면 이때 a 값은 5분의 1 플러스 2배의 2의 파이 제곱, 요놈이 A로 빠져나와. 자, 같은 방법으로 B를 구할 수 있는데 B는 이거 계산하면 5분의 부분적분 이것도 두 번 쓰면 B를 구할 수가 있어. 요놈이 빠져나와. 자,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거로 다시 한번 가볼게. 다 없애고 구하고자 하는 거로 다시 가서 요 AB 값을 이렇게 가져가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요 값을 구하는 게 목표란 말이야. 그래서 갖다 대입할 거야. 대입해 주면 F0 값 앞에 마이너스 1 있고 마이너스 2배에 요 분모가 5니까 여기 5 쓰고 1 플러스 2배에 2의 파이 제곱에다가 b에는 3을 곱해줘야 되니까 더하기 3배의 2의 파이 제곱 되고 마이너스 6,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자, 이런 식으로 바뀐 상태에서 요 정리해서 쓰면 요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배에 여기가 분모가 계수가 5가 되면서 2의 파이 제곱 남고 마이너스 1 요놈이 남는 게 돼. 따라서 F0 값은 1 마이너스 2배의 2의 파이 제곱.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F0 값 요놈이 나오는 게 답이야. 요 기역 니은 조건만을 이용해서 요 적분을 하라가 2번 문제야. 자, 요놈 구하기 위해서 저 px 요렇게 예쁘게 쓴 다음에 요놈 양변 미분할 거야. 자, 양변 미분해 주면 요거 p'x 16에 x 세제곱 되고 요 곱의 미분이기 때문에 앞에 거 미분하면 3배의 integral 0에서 x까지 p2' t dt 남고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3x에 p2' x 이렇게 남아. 그 다음식 미분하면 5배의 x에 p2' x 뒤에 상수 0 되지. 자, 이 말은 요놈 뒤에 거 계산하면 요거 마이너스 요거 한 방에 계산할 수 있지. 요거. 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배의 p2' x가 되니까 요거 대신 여기다가 마이너스 2배의 x의 p2 prime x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자, 그래서 p prime x 구했고 이 식의 양변에다가 우리 x에다가 0 대입하면 p prime 0은 0이 되는 거 알 수 있고, 요 말은 px는 1차 계수가 0이란 얘기야. 자, 그리고 나서 양변 또 한 번 미분할 거야. P2 prime x 구하면은 이거 48 x 제곱되고 더하기 요거 3배의 p2 prime x 요놈 남고, 요거 곱의 미분이니까 2배의 p2 prime x 되고 다시 마이너스 2x의 p 세 번 미분한 함수 이렇게 얻을 수 있네. 자, 그래 놓고 요놈 봐봐. 요놈은 요게 p2 prime x가 되니까 양변에서 얘랑 얘가 없어져 버려 이렇게. 따라서 요놈과 요놈 계산한 값이 0이 돼야겠지. 자, 그래서 알아낸 거 p를 세 번 미분한 함수는 이게 24의 x 요놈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알 수 있는 거 다시 p2 prime x는 요거 12x 제곱되고 더하기 상수가 나와. 상수 k라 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서 p prime x를 구할 수 있는데 p prime x 요거 4x 세제곱 플러스 여기 kx 이렇게 되지. 적분상수는 이게 0이기 때문에 안 써도 돼. 자, 그러면서 우리 p prime x에서 px 구하면 요거 x 4제곱 되고 플러스 여기가 2분의 k의 x제곱 플러스 상수 이렇게 남는 모습이 돼. 자, 여기 계산할 때 분수 나오니까 갈고치니까 여기 k를 2a로 바꾸겠어. 요거 2a로 바꾸고 그러면 여기가 다시 2ax가 돼. 여기 2ax 되니까 요놈 ax 제곱이라 쓸 수 있겠네. 그러면 상수를 우리 b라고 놓자 이렇게. 그래서 px가 이렇게 나와. 자, px 구했으니까 적분을 되들어야 돼. 적분하기 위해서 요 px만 여기로 가지고 이렇게 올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미지수가 지금 a, b 두 개가 나오는데 요 적분 결과 여기에서 뭔가 써먹어야 될 식을 구할 수 있는데 요 두 개의 식에서 양변에다가 x에다 0 대입하면 X에 0 대입하면 아래식에서는 b가 남고 위식에서는 2분의 3의 integral 0에서 2까지 t의 pt니까 막바로 쓰면 이게 t의 5제곱 플러스 at 세제곱 플러스 bt dt 요걸 적분하는 모습이 b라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거 적분 잘 하면 어떤 관계식이 나오냐면 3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8이 되는 이런 관계식으로 빠져나와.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요놈 integral 0에서 3까지 px니까 pxx 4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의 dx 요놈 계산하면 적분을 여러분들이 하세요. 이거 적분하면 이거 5분의 243 더하기 3배에 여기서 요놈이 3a 더하기 b라는 값으로 나와. 자, 여기에서 우리 요 마이너스 8을 여기다 대입해서 예쁘게 계산하면 답은 이게 5분의 123 요놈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그래서 3번 풀기 위해서 요 px를 다시 한번 쓰면 요거 x 4제곱 플러스 ax제곱 더하기 b인데 요 식에서 우리 b라는 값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8 이렇게 b를 쓸 수 있지? 이게 px야. 그리고 나머지 다 없애겠어. 자, px 구했으니까 요 px로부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 p의 1값을 구하는 게 목표고, p에 1 대입하면 요놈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7 요거 구하는 게 목표야. 자, 그런데 문제 조건 좀 보자고. 디귿 조건 보면은 여기 0과 1 사이에서 함수가 증가한다 그랬고, 자, 증가가 되려면 요거 p prime x 먼저 구하겠어. 요거 구하면 4x 세제곱 플러스 2ax 이렇게 되고, 요놈 2x 묶어내면은 여기 x제곱 플러스 2x제곱이지. 자, 여기 2x제곱, 여기 2x제곱 플러스 a 요놈이 남어. 요 값이 0과 1 사이에서 0 또는 양수가 돼야지만 증가함수가 되니까 요거로부터 우리 알 수 있는 거, a 값은 0 또는 양수가 되는구나. 요걸 알 수 있어. 자, 요까지 안 상태에서 우리 문제로 하는 P의 1값 구하기 위해서는 A값을 구해야 되는데 A값은 요 조건으로부터 구해야 돼. 여기 보면 0과 1 사이에서 그 함수를 우리 QX라고 놨는데 증가함수 모습을, 근데 그 QX의 역함수를 RX라 놨어. 근데 요 RX라는 함수는 요 X축과 Y축, Y는 1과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가 5분의 159라 줬으니까 우리가 요 놈을 이용해서 여기 A값을 결정해야 된다는 거야. 자, A값 결정하기 위해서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원래 함수 역함수 y는 x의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 y는 x에 대칭시키면 요 rx는 px로 바뀌고 x축은 y축, 그 다음에 y축은 x축이 되니까 요거 그대로 x축, y축 이렇게 쓸 수 있고 y는 1은 x는 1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래서 요 놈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를 표현해주면 여기 x축, y축 잡아서 표현하면 우리 a가 0 또는 양수 때문에 우리 알 수 있는 거 요 p의 1값 음수라는 거 알 수 있고 0 대입했을 때 값이 요 놈이기 때문에 0도 음수, 1도 음수가 돼. 따라서 px는 그래프가 0일 때도 음수가 되고 1일 때도 음수가 되는 뭐 이런 모습의 그래프라는 거지. 따라서 면적 구하려면 요 면적이 지금 식으로 쓰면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integral 0에서 1까지 px x 4제곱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8에 dx, 요거 적분한 결과가 요게 얼마 나오냐면 5분의 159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요 적분 깔끔하게 열심히 계산하면 a 값이 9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a 값 9니까 요다 갖다 대입해 주면 마이너스 18 빼기 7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25가 3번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